안녕하세요. 해루질 나왔어요. 오늘은 2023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입니다. 날도 추운데 오늘 같은 날 과연 해루질이 될까 고민하다가 나와봤는데 바다 안에 사람이 있어요. 저처럼 바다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. 대단하신 분들. 이 추운 날씨에 뭐가 있을까요? 일단은 한번 들어가 봐야 무슨 답이라도 나오겠죠. 잡을 거 없으면 갱이라도 주워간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추워서 물속은 못 들어가겠고요. 자그마한 물골들 돌아다니면서 무엇이 있는가 찾아보겠습니다. 오늘 일단은 목표는 낙지예요. 추운 겨울에 집에 안 들어간 낙지가 아직 있을 수 있으니까 기대는 해보겠습니다. 매년 12월 이럴 때 낙지 주워가곤 했어요. 바다 안에 저 혼자 있을까봐 좀 그랬는데 다행히 사람들이 있어서 좋습니다. 없으면 갱 주워가요, 갱. 추운 날씨에 어민들이 작업에는 굴입니다. 굴, 석화. 이 추운 날씨에 낙지를 만나게 되면 낙지가 하얗게 질려 있어요. 추워서. 한겨울에는 집 나오는 게 아닌데 얘들이 나온 낙지가 있습니다. 오늘 한번 오늘 믿어봐야죠.
이렇게 조그만 물걸들 따라다니면서 집 나온 낙지 있나 찾아보고, 없으면 심심풀이 땅콩 갱이라도 주워 가야겠어요. 일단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출동. 추운 겨울에 낙지를 만났습니다. 드디어 첫 낙지 돌 뒤집으려고 왔는데 이렇게 얘가 집을 못 들어가고 돌아다니고 있어요. 이야, 땅 파지도 않았는데 이러네요. 오늘 첫 낙지를 봤는데 이 정도면 승산이 있겠는데요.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재수네 재수. 이야, 이 추운 겨울날에 낙지가 나와 있다니. 에휴, 반갑다 낙지야. 에휴. 철수에서 나왔습니다. 이 추운 날에 낙지는 보여요. 길 잃은 낙지, 그리고 갱 주워왔어요. 갱, 심심풀이 갱. 너무 추워서 이제 해루질 못 다니겠어요. 얼어붙어요, 얼어붙어. 철수하는 길이요. 올해 마지막 낙지가 될지. 마지막에 나오면서 구멍 속으로 들어가는 놈 하나. 아, 제일 커요. 오늘 해루질 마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요.